여러분께 펜실 사전드렸습니다. 여기는 자, 어, 오늘 밤까지 지켰네요. 네, top 세븐입니다. 카메라를 좀 돌리겠습니다. 자, 어, 오늘 포커의 신은 셉, top seven, 이제 여름에 가까웠습니다. 자, 과연 이제 올 여름을 어떻게 잘 보낼 수 있을지를 포커의 신과 함께 한번 좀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보시죠. 대결은 똑같습니다. 오늘도 어, 각 룰을 똑같을 때마다 여러분께 이제 음, 똑같이 전해드릴 거고요. 일곱 포커와 로우 바둑이 롤덤을 이렇게 나눠서 진행합니다. 그래서 최종 우승자에는 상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건조기, 음식물 처리기, 네, 그리고 휴대폰 케이스, 한우 로스트로 이렇게 보상으로 드립니다. 자, 과연 누가 가져갈지 지금부터 대결을 시작합니다. 어, 누가 나가죠? 오, 구사칠팔 님. 네. 자, 구사칠팔 님이 선택한 건 뭐죠? 저는 일곱 포커를 선택했습니다. 네, 일곱 포커, 칠 포커를 말씀이세요? 네, 네, 좋습니다. 세븐 포커 비기너 시작합니다.
쉽게 가봅시다.
사람이 없으면 바로 퇴장 조치합니다.
자리 있습니까? 자리 있습니까? 쉽게 가봅시다. 반갑습니다.
한 명이 안 들어왔는데 지금 한 명도 들어오지 않아서 네, 어떡하죠? 제가 뽑기로 일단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궁금점을 풀어주기 위해 다시 대결을 시작합니다. 비기너 시작하시죠.
자리 있습니까? Die. 콜. 하프.
Die.
Die. 패를 돌립니다. 하프.
One pair, two pair.
콜. 콜. 콜.
하프.
하프. 콜. 콜. 콜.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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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쿼터. 콜. 콜. 콜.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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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콜. 하프. 올인.
하프.
Die. 올인. Die. 콜. One pair, two pair.
스트레이트.
자, 올인돼서 탈락입니다. 자, 이제 진한테 넘기게 됩니다. 지금 현재는 십억밖에 남지 않아서 남은 십억치를 이제 충전을 할 수 있게 됐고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음 대결 시작하겠습니다. 전화 와가자. 아, 네, 세이원님. 세이원님 게임 시작합니다.
오늘도 크게 이겨보죠.
별로 없어가지고 여기는.
쉽게 가봅시다. 반갑습니다. 패를 돌립니다.
자, 세이원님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하프, 하프. 콜, 하프. 콜, 하프. 콜. 콜, 하프. 콜. 콜, 콜. 콜. 하프, 콜. 따당. 콜, 하프. 콜, 콜. 올인. Die.
Die. 체크. 콜. 쿼터. 콜. 콜. One pair. Two pair. Two pair.
올인입니다. 자, 세이거님도 탈락. 네, 올인 되셔서 지금 다, 두 분이 다 지금, 네, 올인 되셨는데요. 네, 기회를 돌리지 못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가는 건가요? 자, <laughs> 그러, 그러게. 자, 다음 분은 누굴까요? 자, 나와주세요. 네. 오, 분이 나가네. 자, 레이님. 해결할 수 있을, 승부를 거둘 수 있을지. 네, 레이님의 게임을 시작합니다.
자리 있습니까?
빙. Die.
패를 돌립니다. 체크.
쿼터.
콜.
콜.
하프. 콜.
쿼터.
콜.
콜.
레이님도, 어, 올인되면은 기회 없습니다.
하프. 콜.
콜.
기회가 없습니다.
콜.
콜. 쿼터.
콜.
콜.
하프. 따당.
쿼터.
콜.
콜.
하프. Die.
콜.
따 이런 겁니다.
콜.
콜. 쿼터.
콜.
Die.
Die.
풀하우스.
Two pair.
좋습니다. 기회를 다시 드립니다.
패를 돌립니다.
자, 말, 난리 났네.
하프.
Die.
하프. 콜.
콜.
하프. 하프.
오늘은 크게 이겨봐요.
콜.
콜.
콜. 하프. 하프. Die.
콜.
하프. 하프.
콜.
콜. Die. 하프.
쿼터.
콜. 마운틴.
스트레이트.
마지막 게임입니다.
패를 돌립니다. 쿼터.
쿼터.
Die.
콜.
하프. 콜.
쿼터. 콜.
하프. 콜.
콜. 콜.
쿼터.
Die. 콜.
쉽게 가봅시다. Die.
콜. 쿼터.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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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Full house.
스트레이트.
됐습니다. 아. 자, 나가기 하시고요. 기회를 좀 하네요. 자, 다음 분 나가, 나오십시오. 네, 임근상님. 자, 임근상님 게임 준비해 주시고요. 대결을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이 자리 내가 사용할게요.
게임 시작하세요.
자리 있습니까?
쿼터.
콜, 콜,
하프. 콜.
콜, 콜. 체크. Die.
하프. 콜.
콜. 빙.
콜. 콜.
One pair.
One pair. Two pair.
패를 돌립니다.
Half.
하프. 콜.
콜.
따당.
Half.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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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빙.
콜.
Half.
콜. Die.
콜.
콜.
빙.
콜.
콜.
쿼터.
Die.
콜.
콜.
탑.
Triple.
One pair.
아, 좋습니다. 기회를 다시 드리겠습니다.
패를 돌립니다. 체크.
빙.
콜.
Half.
하프. Die.
따당.
콜.
콜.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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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Die.
콜.
빙.
콜. 콜. 체크. Die.
빙.
콜. One pair.
Two pair.
자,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게임입니다.
패를 돌립니다. 오늘도 크게 이겨보죠.
Half.
하프.
따당.
콜.
Half.
하프.
콜.
콜.
콜. 쿼터.
하프.
Die.
올인.
콜.
올인입니다.
빙.
Half. 콜.
Die.
Half. One pair.
승리! 자, 한 번 더 대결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임균상님. 자, 한 번 더 대결 하면서 강퇴 조건은 생퇴되었습니다.
패를 돌립니다.
Half.
Half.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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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lf.
Half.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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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Half.
Half. Die.
콜.
올인.
올인입니다.
콜.
올, 올인.
빙.
자, made.
Half.
Die.
콜.
콜. Two pair.
Flush. 스트레이트.
자, 메이드 싸지게 되게 자꾸 지게 되군요. 자, 몇 명 남았습니까? 자, 이제 어 저희는 그, 자, 제니님, 헌호님, 동님입니다. 자, 제니님, 헌호님 두 명 나와주세요. 자, 자, 일곱 걸 선택하셨나요? 아, 저는 로바둑이 선택. 네, 알겠습니다. 로바둑이 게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만약에 자리가 아니 이, 이 시간 만약에 자리가 없다면 다른 룰로 다른 룰로 가게 됩니다.
쉽게 가봅시다. 패를 돌립니다. 체크. Half. 콜.
자, 자리를 바꿀 수 있습니다. 어느 자리 바꾸고 몇, 몇 번째를 바꾸시겠습니까? 저는 세 번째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자리를 바꿉니다.
One 카. One 카. 체크. Half. 콜.
자, 몇 번째죠? 패스 바꾸기. 네 번째요. 네. 세 번째 자리를 바꿀 수 있고요.
One 카. One 카.
원칵입니다.
체크.
점심을 먹, 아침 점심 먹었어요.
Half. 콜.
자, 세 번째 자리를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자리를 바꿀 수 있습니까? 네.
One 카.
자, 세 번째 칵을 해서 이제 저 저녁을, 저녁까지, 네.
One 카. 체크. 콜. Made. 에이스.
칠백육십만 칩을 드립니다. 아까 삼억 칩을 드렸죠? 네, 네.
패를 돌립니다.
임균상님께서 삼억 칩을 드렸었습니다. 네.
Half.
콜.
자, 자리 몇, 몇, 몇 번째죠?
투카.
네 번째로 바꾸겠습니다. 네.
원카.
원칵으로 갑니다.
탑. 콜. 투카.
자, 몇 번째죠? 두 번째요. 네.
원카.
점심 원칵으로 가고, 가고요.
콜.
몇 번째죠?
원카.
세 번째요. 네.
원카. 탑.
앞으로 갈게요.
탑.
네.
콜. 에이스. 에이스.
삼천사십만 칩을 드립니다. 와, 축하합니다. 다음은 네, 헌우님 시작하세요.
패를 돌립니다. 탑. 콜. 쓰리카.
몇, 몇 번째죠?
투카.
네, 두 칸으로 갑니다.
탑. 콜. 투카.
세 번째, 네 번, 네 번째입니다. 어, 저는 네 번째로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원칵입니다.
원카. 탑. 콜. 원카.
두 개 다 하시겠습니까? 네, 그러면 두 칵입니다.
투카. 탑.
메이드
콜. 에이스. 메이드.
십억에 이십만 칩을 드립니다. 헌우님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크게 이겨보죠. 패를 돌립니다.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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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콜.
자, 몇 번째로 바꾸셨어요?
쓰리카. 원카.
네 번째요. 네.
원카.
원칵입니다.
체크.
메이드.
탑. 콜. 콜. 원카.
자리를 바꿀 수 없어요.
원카.
네, 패스.
패스. 탑.
수 없어요.
탑. 따당. 콜. 탑. 올인.
올인입니다.
콜. 콜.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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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탑. 콜. 다이. 메이드. 메이드.
이십억 백만, 백팔만 칩을 드립니다. 자, 헌우님 한 번 더 대결할 수 있어요. 네. 만약에 한, 이번에도 승리하면 마지막에 이제 둥이님하고 대결을 하게 됩니다.
콜. 콜.
몇 번째 바꾸시겠어요?
쓰리카.
네 번.
원카.
원칵입니다.
원카.
네.
체크. 탑. 콜. 콜.
자리 바, 바꿀 데가 없네요. 네. 아침은 못 먹으면 점심 패스인가요?
쓰리카. 패스. 패스.
네.
체크. 콜. 콜. 두 카. One 카. 패스. Die. Die.
천구백만 칩을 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 둥이님 나왔어요. 네. 둥이님, 네, 자, 둘이서 같이 할 수 있습니다.
패를 돌립니다. 쿼터. 하프. 콜. 콜.
몇 번째 바꾸시겠어요? 두 번째요. 네.
두 카. 두 카.
두 번째요?
두 카.
두 개 하셔요? 어, 두 각인데요. <laughs> 어떡하죠?
체크.
두 각으로 해야겠네요.
하프. 콜. 콜. 두 카.
자, 두 각으로 하셔.
패스. One 카.
네. 원각입니다.
체크.
Made.
하프. 콜. 콜. 두 카.
했습니다.
One 카. 패스. Die. Die.
사천칠백오십만 칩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 둥이님 만 나오시고요. 자, 마지막 대결을
쉽게 가보를 돌립니다. 체크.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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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콜. 하프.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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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체크. 하프. Die. Die. 콜. 체크. 하프. 콜. One pair. Two pair.
네, 됐습니다. 기회를 다시 드립니다.
패를 돌립니다.
이번 라운드는 제가 이번이 마지막 기회예요. 네, 지금 하는 게 마지막 기회입니다.
쿼터. 콜. 하프. 콜. 쿼터. 콜. 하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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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하프. Die. 콜. 콜. 체크. 하프.
Die. 콜. Two pair. Two pair.
네, 이렇게 해서 네, 제니 영 제니님이 승리. 네, 제니는 네, 자, 로켓을 들어주세요. 네, 과연 어떤 선물이 당첨될까요? 스톱! 오, 건조기 세트를 드립니다. 어, 건조기를 드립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 게임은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 다음 주에도 아, 활기차게 찾아뵙겠습니다. 네, 코좀 가파세요. <laughs> 네. 자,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탑 세븐.